여러 가지 기체 두 번째 노트입니다. 먼저 두 가지의 내용을 읽어볼까요? 첫 번째 가지, 압력이 변하면 기체의 부피는 어떻게 달라질까? 두 번째 가지, 온도가 변하면 기체의 부피는 어떻게 달라질까? 세 번째 가지, 공기를 이루는 여러 가지 기체에는 무엇이 있을까? 네 번째 가지, 거품이 오래가는 목욕제 만들기. 이번 노트에서는 압력과 온도에 따라서 기체의 부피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공기를 이루는 여러 가지 기체는 무엇이 있는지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지에서 배울 내용은 압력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입니다. 실험을 통해 압력의 변화에 따른 기체 부피 변화를 관찰해 볼까요? 준비물은 플라스틱 스포이트, 비커, 물, 주사기 2개입니다. 다음은 실험 방법입니다. 먼저 플라스틱 스포이트에 물을 채운 후 입구를 손가락으로 막아주세요. 다음은 머리 부분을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공기의 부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관찰해 보세요. 공기의 부피가 작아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사기 한 개의 공기를, 다른 주사기에는 물을 넣고 주사기 한쪽 끝을 손가락으로 막고 피스톤을 누르세요. 공기를 넣은 피스톤은 압력의 세기에 따라 부피가 변하지만 물을 넣은 피스톤은 피스톤을 눌러도 부피가 거의 변하지 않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탐구 결과를 정리해 볼까요? 플라스틱 스포이트의 꼭지 부분을 누르면 공기의 부피가 작아지고, 주사기에 공기 40ml를 넣고 누르면 부피가 작아지지만 물을 40ml를 넣고 누르면 부피가 거의 변하지 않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체와 액체의 압력을 가하면 액체는 압력을 가해도 부피가 거의 변하지 않지만 기체는 압력의 정도에 따라 부피가 달라집니다. 다음은 두 번째 가지로 가서 온도의 변화에 따라 기체의 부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실험을 통해 온도 변화에 따라 기체의 부피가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해 볼까요? 준비물은 삼각 플라스크, 고무풍선, 500ml 비커 2개, 뜨거운 물과 얼음물, 50ml 비커, 식용색소, 유리막대, 플라스틱 스포이트입니다. 다음은 실험 방법입니다. 삼각 플라스크 입구에 고무풍선을 씌우고 삼각 플라스크를 뜨거운 물과 얼음물에 넣은 후 고무풍선의 부피 변화를 관찰해 보세요. 고무풍선이 뜨거운 물일 때에는 부풀어 오르지만 얼음물일 때에는 오그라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플라스틱 스포이트로 식용색소를 탄 물을 조금 빨아들인 후 물방울이 관 가운데 오도록 합니다. 물방울이 든 플라스틱 스포이트를 뒤집어서 뜨거운 물이 든 비커와 얼음물이 든 비커에 각각 담급니다. 그러면 뜨거운 물에 담그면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고 얼음물에 담그면 물방울이 아래로 내려갑니다. 마지막으로 온도의 변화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를 정리해 볼까요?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부피는 커지고 온도가 낮아지면 기체의 부피가 작아집니다. 탐구 결과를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고무풍선을 뜨거운 물에 담그면 부풀어 오르지만 얼음물에 담그면 오그라듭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스포이트를 뜨거운 물에 담그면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고 얼음물에 담그면 물방울이 아래로 내려갑니다. 다음은 세 번째 가지로 가서 공기를 이루는 여러 가지 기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기를 이루는 기체를 알아보고 그 기체의 쓰임새를 조사해 볼까요? 준비물은 관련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책과 스마트 기기입니다. 공기가 어떤 기체로 이루어졌는지, 생활 속에서 그 기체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조사한 다음 발표해 보세요. 공기는 질소와 산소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그 외에도 이산화탄소, 수소, 네온, 헬륨, 기타 아르곤, 크립톤, 제논, 수증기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처럼 공기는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진 혼합물입니다. 그럼 생활 속에서 다양한 기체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알아볼까요? 질소는 식품의 내용을 보존하거나 신선하게 보관하는 데 이용합니다. 이산화탄소는 탄산음료를 만들거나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를 만드는 데 이용합니다. 산소는 호흡장치를 만드는 데 이용하고 수소는 청정연료로서 수소 자동차 연료를 만드는 데 이용되고 수소 발전기에서 전기를 만들 때 이용합니다.
네온은 조명기구나 네온 광고를 만들 때 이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헬륨은 비행선이나 풍선을 공중에 띄우거나 목소리를 변조시킬 때 이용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가지로 가서 이산화탄소를 오랫동안 발생시켜서 거품이 오랫동안 발생하는 목욕제를 만드는 방법을 정리해 볼까요? 준비물은 탄산수소 나트륨, 시트르산, 녹말가루, 플라스틱 접시 5개, 작은 종이컵 5개, 작은 플라스틱 숟가락 4개, 플라스틱 스포이트, 물, 비커 5개, 초시계, 실험용 장갑입니다. 다음은 실험 방법입니다. 먼저 모둠별로 목욕제 재료의 양을 어떻게 다르게 만들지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계획한 대로 탄산수소 나트륨, 시트르산, 녹말을 골고루 섞어주세요. 다음은 물을 조금 넣어서 섞은 뒤에 작은 종이컵에 눌러 담아서 목욕제를 만듭니다. 일정한 양의 물이 든 비커에 목욕제를 넣고 거품이 얼마나 오래 가는지 시간을 잽니다. 마지막으로 탐구 결과입니다. 재료의 적절한 양을 찾을 때에는 탄산수소 나트륨과 시트르산의 양을 어떻게 변화시키면 좋을지 생각해야겠죠? 그렇게 하려면 물질의 양을 어떻게 잴지 방법을 정해야 합니다. 전자저울이나 계량컵, 계량스푼을 사용하면 되겠죠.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목욕제의 크기도 똑같이 만들어야 합니다. 목욕제의 크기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얼음틀이나 종이컵을 이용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정한 양의 물에 목욕제를 동시에 넣고 거품이 유지되는 시간을 측정하면 됩니다. 표를 보면 거품이 가장 오래가는 목욕제는 탄산수소 나트륨 4숟가락, 시트르산 6숟가락, 녹말 5숟가락을 넣은 것이네요. 이것으로 여러가지 기체 두 번째 노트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압력과 온도 변화에 따라 기체의 부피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아보고 공기를 이루는 기체의 종류와 각각의 쓰임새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